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파인엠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7월 18일 금요일 대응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목요일의 종가 흐름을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마이너스 4.66% 1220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지금 우리 파인엠텍 관련된 부분이 올라가는 모멘텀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겠죠. 오랫동안 조금 요 박스권에 갇혀있던 구간에서 폴더블 폰이 나오면서 삼성에 관련된 이슈가 있죠. 자, 그러면서 완벽하게 상승을 했고, 지금 올라가는 자리 1차 구간에서 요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유들이 있어요. 제가 여기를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바로 이 구간이에요. 전고점 라인에 브레이크가 걸린다라는 겁니다. 여기 신고가 11,740원 구간에서 꼬리를 달고 있죠. 이러한 구간의 데이터적인 패턴, 유통 보유 주식 수량과 시가총액, 평단에 대한 구간이 존재를 했기 때문에 파인엠텍이 이 구간에서 브레이크가 걸린 거고, 자, 대신에 꼬리를 달고 차익 실현이 나왔죠. 이탈을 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요게 횡보로 움직일지 조금 더 조정을 받을지 또 한 번의 재료로 요렇게 완벽한 overshooting, 장대 양봉을 그려줄지 여러분들께서 우리 파인엠텍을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파인엠텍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 모두 다 매일매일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가 되겠죠. 코스피가 3200선에서 계속해서 힘을 받고 있는 이 과정, 여러분들도 시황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자, 7월 16일 날 정확하게 매일 부탁합니다. 추천을 받았다고 제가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을 보셨죠? 오후 8시 42분에 이렇게 부담 없이 언제든지 24시간 편하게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고, 7일 목요일 오전 8시 30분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종목명 현대약품, 매수 타점 3,540원에 매도 4,440원, 1차 매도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추가 타점에 대한 구간은 제가 3차까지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상승의 모멘텀에 대해서는 정부가 국가신약사업과제를 발표를 했어요. 선정업체에 우리 현대약품이 확정되면서 완벽하게 강한 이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구간에서 전체 코스피 시장의 움직임을 먼저 체크해 보시게 되면 3190선에서 지금 요 구간에서 아래 꼬리를 달고 힘있게 시장이 또 한번 살아나고 있죠. 우리 현대약품을 여러분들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안내드리는 구간이 현대약품 어느 날짜죠? 7월 17일이 되겠고, 지금 올라가는 반등의 모멘텀에서 오늘 상한가 시작에서 나왔던 구간이 아니에요. 이미 이러한 내용을 미리 선점하고 알고 준비하셨다라면 오랫동안 횡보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29.64%, 제가 25%의 안전하게 수익에 대해서 안내드렸죠. 주식 트레이더다 보고 그리고 증권말 출신이다 보니까 누구보다 발빠르게 이러한 내용의 정보를 체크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죠. 이미 1000여 분이 넘게 매일매일 수익을 같이 함께 체크해 보시고 계시고, 우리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굳이 문자 메시지 안 주셔도 됩니다. 신규로 시청하셔서 나도 이렇게 좀 내용 체크해 보면서 시황이 살아났다는데 나도 좀 꾸준하게 이 소액으로라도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좀 만들고 준비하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 많이 계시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010-7671번에 1651, 우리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30분에 8시 30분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우리는 좀 안전하게 익절하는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우선은 오늘의 거래량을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우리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3,780억, 4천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올라갔던 자리에 상한가가 나왔고 거의 뭐 5거래일 동안 두 번의 상한가가 나왔죠. 5,400만 주, 1,000만 주. 지금 여기 요렇게 담아졌던 구간의 물량이 굉장히 많다. 차익 실현이 나왔던 구간에서 1,000만 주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는 그만큼 재료에 대한 힘, 차트에 대한 힘, 봉에 대한 힘이 좋다라는 거겠죠. 지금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이들 담고 있어요. 지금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이렇게 담는 이유가 하나 또 있죠. 여러분들 2분기 영업이익 실적에 대한 증권사에서 아직 발표가 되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제가 좀 힌트를 드리면 긍정적인 시그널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의 재료까지 뒷받침이 되고 지금 여기 구간에서도 기타 법인도 엄청 담잖아요. 정책 관련된 부분도 분명히 지원에 대한 구간이 있어요. 정치 테마성 이슈, 뭐 공약 발표해 내었던 이러한 종목들을 굉장히 투자로 전환을 시키는 게 기타 법인의 움직임이죠. 자, 오늘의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지금 외인의 보유 비중이 보시면 1.82%까지 담아냈던 구간을 차익 실현을 쭉 빼냈죠. 그리고 다시금 끌어올리는 자리예요. 이 얘기는 즉슨 저점 매수를 잘하고 고점 매도 잘하고 이게 분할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분할에 대한 기본, 분산에 대한 기본의 움직임을 우리 파인엠텍 주주님들께서도 꼭 체크하시고 알아가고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요 체결 금액대를 한번 보실 수가 있는데 파인엠텍에 대한 체결 금액대 지금 큰 금액대들이죠. 5억대, 1억대. 아직 요 재료 수면이 나오고 그러면 요렇게 이탈이 많이 이루어지는데 실제로 아직 매도를 많이 하고 있지 않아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일정에 대한 부분을 우리 파인엠텍 주주님들께서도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꼬박꼬박 안내를 드리고 있죠. 지금 요 3분기 7, 8, 9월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예요. 12개의 이 증권회사에서 나오는 자료고, 이러한 자료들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가 매수를 해야 될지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될지 여러 가지 이 갈림길에 설 수 있을 때 이러한 정보 자료가 충분한 내비게이션처럼 길안내적인 역할을 가능하게끔 어떻게 확실한 선택과 현명한 결정을 하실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라는 거예요. 우리 파인엠텍 주주님들께서도 10,220원 지금 목표가 뭐라고 나오죠? 증권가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 얘기인 즉슨 힌트가 나오는 거고 세부 일정들을 여러분들께서 재료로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파인엠텍으로 내가 계좌의 운영 방법에 대한 가이드가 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비해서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까지 우리 파인엠텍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이러한 정보 자료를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전문가가 가지고 있는 이 정보와 자료를 더해 보신다라면 어떻겠습니까? 충분히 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조정이나 하방 압력을 받을 때 멘탈에 대한 구간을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가 있어요. 시청하시는 우리 파인엠텍 주님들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왜냐하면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100% 모두 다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화면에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어떠한 분이 시청하고 계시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 개인 핸드폰 010-7671번에 1651이죠. 우리 파인엠텍 이렇게 파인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면 이 두 장의 핵심 포인트의 리포트가 30분 내로 제가 자동 발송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24시간 언제든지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고 문자 메시지로 편하게 체크해 보시면 좋으시겠죠. 이게 바로 성공투자 수익 실현의 무한대의 역할이 되는 가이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파인엠텍 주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이 받아가시면서 내가 어떻게 이끌어갈지 잘 판단하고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잠시 멈추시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 거기에 분단위의 움직임을 살펴보시게 되면 어땠습니까? 오늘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횡보의 움직임이죠. 지금 올라갔던 자리에서 차익 실현이 나왔고 이게 30분 봉인데 외인이 팔고 기관이 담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담고 기타 법인이 팔고 이러한 패턴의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용한 에너지 응축의 빌드업의 과정이겠죠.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지 못할 때는 파인엠텍 7시간 동안 주식시장이 열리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황, 브리핑, 타점에 대해서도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벌써 우리 파인엠텍 주임들 200여 분 함께하고 소통하고 있죠. 입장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이렇게 화면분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인사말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 클릭하시게 되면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까지 남겨놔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변동성에 대한 준비, 그리고 제가 여기서 타점까지 급하게 안내를 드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실시간 브리핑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에 대한 정보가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도우미 같은 역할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파인엠텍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하신 모든 분들 대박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